자, 반갑습니다. 신경진입니다. 자, 우리가 지난 시간까지 우리가 뭡니까? 유효성 검사에 대해서 기본적인 유효성 검사에 대해서 조금 살펴보고 실습까지 해봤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데이터 형식의 유효성 검사라는 부분을 우리가 한번 좀 볼 필요가 있는데요. 데이터 형식의 유효성 검사에 되어 있는데, 사용자가 폼 태그에 예를 들어서 입력한 데이터 값이 특정한 형태, 즉 우리가 만들어 놓은 형태에 적합한지 우리가 검사를 위해서 정규 표현식, 흔히 말해서 regular expression이라고 사용하는 요 정규 표현식을 우리가 사용하는 방법이 있는데요. 그래서 기본 유효성 검사보다는 좀 복잡한 편입니다. 왜냐하면 제공하는 패턴들이 이렇게 있기 때문에 그것들을 우리가 조합을 해가지고 예를 들어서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조금 보시고 나중에 실습을 할 때 같이 해보시면 아하, 요거는 조금 복잡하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 겁니다. 그런데 자바를 다 하셨으면 이거 패턴 클래스하고 했기 때문에 뭐 그렇게 어렵지는 않습니다. 알겠죠? 자, 한번 보도록 할까요? 그래서 정규 표현식을 사용할 때 우리가 알아야 될 내용이, 자, 정규 표현식이라는 거는 어떤 특정한 규칙을 가진 문자열의 집합을 표현하는 데 사용하는 형식 언어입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특정한 패턴의 규칙, 예를 들어서 우리가 여러분들 이메일을 입력을 받아야 되는데 사용자로부터, 그죠? 반드시 이메일이 필요한데 예를 들어서 이런 식으로 예를 들어서 A, B, C, D, E 하고 골뱅이가 나와야 되고 그리고 네이버다. 그럼 이런 식으로 닷컴이 이렇게 나와야 되는데 이렇게 입력을 해줘야 정상적인데 뭐 그냥 A, B, C, D, E 그리고 골뱅이 안 하고 뭐 이렇게 해가지고 네이버 이렇게 닷컴 하면 이런 거는 입력시켜주면, 아니, 저장시켜주면 안 되잖아요. 그죠? 이런 것들을 우리가 패턴으로 만들어낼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러한 패턴을 우리가 입력을 받아 가지고 이 패턴을 정해놓고 우리가 뭐 어떠한 값들을 이제 검사를 하는 거예요. 알겠죠? 그리고 그래서 이 문자열에 <clears throat> 특정 형태를 찾아내서 패턴으로 우리가 표현한 수식을 우리가 정규 표현식이라고 흔히 칭하고요. 주민등록번호라든지 전화번호도 양식이 있잖아요. 그죠? 주민등록번호도 양식이 있고, 그죠? 앞에 6자리, 그리고 뒤에는 몇 자리입니까? 7자리죠. 그렇죠. 그래서 그런 거. 그리고 이메일도 위에 말씀드린 바대로 같은 데이터 형식의 패턴이 있죠. 딱 정해진 그런 거를 이제 검사를 하는데 주로 사용을 많이 합니다. 그래서 이 정규 표현식의 사용 형식은 통상적으로 객체를 우리가 흔히 이제 초기화를 할 때, object initializer를 이제 할 때 사용하는 방법으로 입력된 표현식이 거의 바뀌지 않는 상수형 형태일 때 주로 사용을 하죠. 뭐 예를 들어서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우리가 패턴이 변할 일이 없죠. 물론 네이버닷컴도 있고 뭐 여러 가지 뭐 .co.kr도 있고 go.kr도 있고 뭐 뒤에 점이 dot가 두 개가 오는 경우도 있죠. 그런 것들도 조합해서 우리가 패턴 한번 만들어 두면 거의 바뀌지 않는 형태가 될 겁니다. 주민등록번호는 딱 정해져 있잖아요. 그죠? 그런 형태. 자, 그래서 이제 형태를 보시면 이렇게 해서 말씀드렸죠. scripting 언어는 var 이렇게 선언을 하고 변수 이름을 주면 여기에 어떤 데이터 타입이 들어오느냐에 따라 순간 이 데이터 타입이 바뀐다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죠. 그래서 슬래시를 하고요. 그리고 나서 이렇게 정규 표현식을 적고 그리고 나서 다시 우리가 슬래시를 하고 어떠한 flag를 줄 수가 있는데요. 이 flag의 종류에는 I 그리고 G 그리고 M을 우리가 줄 수가 있는데 I는 그냥 대소문자 구별하지 않고 검사를 하는 거고 G는 글로벌 내에 이제 뭐, 글로벌이라고 해서 문자열 내에 모든 패턴을 우리가 검출하는 거고요. 그리고 M은 multiline이라고 해서 줄바꿈이 있는지 검출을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자, reg exp라는 객체가 있어요. 여기 이제 클래스가 있는데 이 객체를 이용하여 우리가 방법으로 정규 표현식을 우리가 만들어 줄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알겠죠? 만들어 줄 수 있는데 이거는 reg exp 객체는 우리가 정규 표현식에서 표현식이 자주 바뀔 때 우리가 또 사용할 때 주로 합니다. 뭐 예를 들어서 뭐 비밀번호도 이제 때에 따라서 보안 정책에 따라서 바뀔 수가 있잖아요. 그럴 때 그리고 또 뭐 있습니까? 정확하게 기억은 잘 안 나는데 여튼 그러한 형태로 해서 우리가 정해진 것과 상수 형태와 자주 변하는 것들을 여러분들이 잘 구분을 지으셔 가지고 이제 주로 이제 두 가지 방법을 고려해서 사용을 하시면 되겠다라는 거죠. 자, 한번 보죠. 그 다음에 자, 그리고 나서 정규 표현식에 우리가 method가 있는데요. 그게 제일 많이 쓰는 게 이제 두 개가 있는데 테스트와 exec가 있어요. execute겠죠. 그죠? 그래서 테스트는 매개 변수 값으로 전달되는 문자열이 정규 표현식에 부합하여 판단해서 얘는 맞으면 true, 틀리면 false를 리턴을 하게 되겠죠. 그런 놈이 바로 테스트입니다. 그리고 exec는 매개 변수 값으로 전달되는 문자열에서 정규 표현식에 부합된 문자열을 추출하는 애가 바로 X, C, exec입니다. 무슨 말인지 이해가시나요? 그렇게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시면 되겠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우리가 이런 유효성 검사는 이제 우리가 앞에서 기본적인 유효성 검사하고 이런 패턴들을 줘가지고 검사하는 게 일반적인데요. 그래서 여기에도 역시 스크립트 태그가 들어갔다, 그죠? 그리고 나서 check form이라는 함수로 형태로 지정이 되어 있고, 자, var 해서 regexp 해서 요 값이 왔다, 그죠? 그리고 자바하고 자바가 들어가야 되고, 그리고 i인가요? 그렇죠. 역슬래시에서 i가 flag 변수가 들어왔네요. i. 그러면 이거는 대소문자 구별 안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요거는 요렇게 또 regular expression이라는 이 객체를 생성을 해서 생성자의 매개값으로 이렇게 던져주는 거와 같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result를 했는데 이 값이 뭡니까? Exec 하면 값을 추출한다고 했어요. 그죠? 부합되는 문자열을. 그래서 str을 주니까 사용자가 입력했는 게 뭡니까? Java Server Pages라고 입력이 되어 있으니 자바가 배열의 첫 번째 인덱스, 그리고 서버가 두 번째 인덱스 등등으로 이렇게 들어올 거예요. 그러면 이제 alert 창에다가 찍어줬네요. result 0 이렇게 하니까 뭐예요? 자바가 추출이 됐더라라는 거죠. 아시겠죠? 자, 그래서 이 문자열을 추출해서 반환하는데 배열형 반환하는 형식이 string 배열 타입으로 이렇게 넘어왔다라는 걸 또 알 수가 있죠. 그죠? 아무튼 여기도 폼의 name을 frm으로 줬고요. 그리고 name을 타이틀로 줬기 때문에 여기에 타이틀이 들어간 거예요. 아시겠죠? 자, 이렇게 우리가 알 수가 있고요. 그 다음 또 이제 보면 알죠.
그 다음에 이제 정규 표현식의 표현 방법이 있는데 기본적인 메타 문자들의 이제 기본적인 깔려 있는 한 문자들에 대한 그러한 이제 종류들을 보면 이거 다 외울 필요 없습니다. 필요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찾아서 확인만 해서 가져다 쓰시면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자, 요거는 뭐예요? 자, 눈 표시하고 X 했다. 이거는 자, 얘는 X로부터 시작하겠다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X 해서 뒤에 달러가 오죠. 달러가 오면 이걸로 끝내겠다. X로 끝내겠다. 이 뜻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기다가 문자열이 X로 시작하든지 문자열이 X로 종료가 된다든지 하고 싶은 그런 거 할 때 이렇게 메타 문자를 주시면 된다라는 거고요. 그 다음에 임의의 한 문자를 표현을 하는데 이거는 .x는 그래서 문자열이 이제 X로 끝날 때를 의미하는 거고, 그리고 플러스가 붙었다는 거는 한 번 이상 반복을 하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물음표가 왔다는 거는 존재하거나 존재하지 않다. 그러니까 존재해도 되고 존재하지 않아도 된다 이 말입니다. 근데 곱하기가 있으면요, 얘는 무조건 있어야 되고 일단은 0번 이상 반복을 하게 되죠. 그리고 X하고 5하고 O, 뭐 5하고 Y가 있는데 X 또는 Y를 찾죠. 그래서 OR 연산자 의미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소괄호가 들어왔는데요. 이거는 내용을 뭐 캡처를 하고, 캡처보다는요, 얘는 그룹화 하는데 많이 사용을 해요. 이렇게 해서 여기에 이런 값들을 조합을 해서 우리가 넣어서 이제 그 값들을 만들어낸다는 거죠. 자, 그리고 X하고 그룹화 할 때 자동으로 앞으로부터 그룹 번호를 부여해서 캡처하는데, 뭐 그룹화된 결과 데이터는 배열 형식으로 들어간다. 뭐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거는. 자, 그리고 이것도 역시 보시면 뭡니까? 이거는 우리가 봤듯이 물음표를 사용했다. 그래서 이제 결과값은 캡처 되지 않은 그룹은 들어가지 않는다라는 그런 거고요. 실제 이거는 제가 거의 안 써본 것 같고요. 요거를 많이 썼죠, 저는. 그래서 X하고 소괄호죠, 소괄호. 소괄호, 중괄호죠, 중괄호가 들어와 가지고 N 하면 n번 반복한 문자를 찾고, 이거는 N하고 뭐가 있어요? 쉼표가 있다, 그죠? 그래서 n번 이거는 이상 반복한 문자를 찾는다라는 거고, 이거 n과 m은 n번 이상, n번 이하 반복한 문자를 찾을 때 이런 것들이 기본적으로 메타 문자들로 이것보다 조금 더 있는데, 좀 더 우리가 뭐 docs의 패턴 클래스에 가서 regular expression에 있는 그러한 내용들을 보시면 잘 나오고, 아니면 구글링에서도 보시면 잘 나옵니다.
그래서 이런 거를 우리가 그룹화 해가지고 이제 어떨 때 이제 그러한 형식을 만들 수가 있어요. 자, 한번 보도록 할까요? 자, 정규 표현식을 이제 표현하는 방법에서 우리가 문자 클래스의 종류들을 보게 되면요. 자, X와 Y. 자, 이거 뭡니까? 대괄호가 왔어요. 대괄호. 그죠? 대괄호가 왔기 때문에 이거는 X 또는 Y를 찾는 거고요. 그리고 not가 왔어요. 앞에 위에. 이거, 그죠? 이거는 X, Y를 제외하고 나머지를 찾는 거예요. 알겠죠? 그래서 문자열 클래스 내에서 이 눈 윙크 표시는 not를 의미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가장 이제 많이 쓰는 대괄호하고 x-z 해버리면 얘는 x부터 z 사이의 문자 중 하나를 찾는 거죠. 자, 그리고 여기에 슬래시하고 역슬래시하고 느낌 이렇게 또 이제 이런 저 표시는요. 그래서 소위 말해서 이거 배타적 뭐 exclusive OR 배타적 논리합 할 때 나오는 표시인데 아무튼 자, 이렇게 하게 되면 자, 특수 문자를 이제 식의 문자 자체를 반드시 포함을 시켜야 될 때 특수 문자라고 하면 느낌표, 뭐 골뱅이, 샵 이런 게 특수 문자죠. 자, 그 다음에 여기에는 문자와 공백 사이에 뭐죠? 문자와 공백 사이에 또 문자를 찾는 게 바로 역슬래시 소문자 b가 되고요. 그리고 대문자 b는 공백을 제외한 문자와 문자 사이에 문자를 찾고 그리고 얘는 decimal이고요. <clears throat> 숫자를 찾는 거고요. 그리고 얘는 숫자가 아닌 값을 찾는 거고요. 얘는 공백 문자, 스페이스죠. 그리고 얘는 공백 문자가 아닌 문자를 찾는 거고 좀 외우기가 좀 까다롭다, 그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때그때 보고 이 패턴이 어떠한 패턴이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알 필요가 있다라는 거죠. 그 다음에 자, 역슬래시 t가 왔다. 이건 탭 문자 찾는 거예요. 그리고 역슬래시 v라고 되어 있는데 이거는 vertical tab 문자를 찾죠. 그리고 역슬래시 w는 알파벳 플러스 그리고 숫자 플러스 underbar를 찾는다. 뭐 솔직히 말해서 이 부분은 저도 그렇게 많이 해보지는 않았어요. 자, 얘를 이런 것들을 이용을 해서 자, 우리가 한번 보세요. 지금 자, FRM의 name의 이제 value 값을 가지고 우리가 expression을 이렇게 줬어요. 어떻게 줬어요?
이렇게 준다는 것은 역슬래시 하고, 자, 느낌표 이거 눈꽃 표시, 그죠? 줬어요. 그러면 이걸로 시작을 하는 건데, 자, 여기에 대그룹이 왔죠. A에서 Z 뭔가요? 소문자다, 그죠? 그리고 O가 들어왔죠. 그리고 나서 대문자 A에서 Z, 그리고 대문자 기역에서 히읗, 그리고 뭡니까? 아에서 이읒, 그죠? 그리고 가에서 힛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면 이거는 여기에는 무조건 시작하는 문자가 뭘로 돼야 된다는 뜻이에요? 그렇죠. 알파벳이거나 아니면 한글이거나, 그죠? 알파벳이거나 한글로 시작을 해야 된다 이 말입니다. 이거는, 그죠? 그래서 자, 우리가 regexp, 자, 테스트는 이 값이 str 문자의 값이 뭡니까? 이 value의 값을 가지고 와서 이 테스트를 한다는 거. 이거는 정규 표현식에 부합을 하면 true, 부합을 하지 않으면 false를 리턴을 하기 때문에 얘는 만약에 false가 넘어와서 이제 넘어왔다, 부합하지 않는다. 그러면 이제 앞에 우리가 이렇게 not를 뒀기 때문에 alert에서 얘는 지금 1 홍길순 했으니까 이름은 숫자로 시작할 수가 없다라고 하고 바로 리턴을 쳐버렸어요. 맞죠? 그렇게 돼버리면 이렇게 된다라는 내용이 되겠네요. 됐습니까? 예. 또한 뭐 여러분들 좀 헷갈릴 수, 좀 한 가지 더 예제를 들어버리면 뭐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뭐 이런 경우가 될 수도 있겠죠. 뭐 이메일이라든지 뭐 여러 가지 패턴을 우리가 한번 만들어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한번 어떤 걸 한번 해볼까요? 기억이 잘 안 나가지고. <laughs> 여튼 한번 볼까요? 예, 이런 거 한번 해보죠. 예를 들어서 우리가 통상적으로 ID 같은 경우를 우리가 정규 표현식으로 정규식으로 한번 나타내 볼게요. 예를 들어서 이런 경우가 되겠죠. 이렇게 var 선언하고요. 거기 나서 ID라고 주는데 여기에다가 정규 표현식을 우리가 줄 때 얘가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는지 보세요. 자, 역슬래시하고 눈곱 하고요. 그 다음에 자, 대괄호가 이렇게 들어왔는데 이 아이고 저, 아유, 대괄호가 이렇게, 아이고 씨, 죄송합니다. 다시 할게요. var 해서 여기다가 id 하고 대괄호가 이렇게, 예, 자, 이렇게 대괄호가 들어와서 시작을 하는데 자, 뭐예요 이게? A에서 뭡니까? Z 그리고 뭐예요? 파이프 표시를 하고 그 다음에 0에서 9 이렇게 했어요. 그리고 자, 대괄호 닫을게요.
그러면 얘는 일단 시작은 소문자 혹은 숫자라는 뜻이 되겠죠. 그리고 나서 뭐예요? 4, 이게 이제 중괄호가 들어왔다, 그죠? 그리고 4, 그리고 12 하고 여기다가 달러를 주고 그 다음에 슬래시 이렇게 끝내도록 만들었어요. 이것은 정규 표현식이 뭐예요? 생각해 보세요. 그죠? 알파벳이나 숫자로 시작을 하고 그리고 반복을 하는데 4자 이상이나 혹은 4자를 초과를 해야 되고 그리고 12자를, 아니, 4자를 뭡니까? 4자의 미만이면 안 되고, 그죠? 그리고 12개를 줬다라는 거는 12개까지 이제 우리가 받아주겠다라는 그 내용이죠. 길이. 아니, 반복했던 거, 그죠? 그럴 때 이제 요렇게 우리가 정규 표현식을 줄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좀 복잡할 수도 있어요. 근데 이제 이번에는 우리가 예를 들어서 바 해서 폰을 한번 해볼까요? 그래서 폰 자리를 우리가 정규 표현식으로 표현을 할 때 이렇게 시작을 하면 되겠죠. 자, 시작을 하는데, 자, 소괄호로 일단 그룹을 합니다. 그룹을 하고 나서 자, 대괄호가 들어갑니다. 들어가서 어떻게 해야 돼요? 우리는 0에서부터 우리가 011, 010, 뭐, 그리고 016 쓰시는 분도 있고, 아직까지 017, 018, 019도 아직까지는 있는 걸로 제가 소수지만 있는 걸로 제가 알고 있어요. 그러면 이거는 0, 그리고 파이프 하나 이렇게 쳐주고, 그 다음에 1 파이프 하나 쳐주고, 6 하고 파이프 하나 쳐주고, 그리고 7 하고 파이프를 하나 쳐주고요. 그 다음에 9, 8이죠. 8 하고 파이프 하나 치고 9 해서 하고, 그 다음에 뭡니까? 9에서 이제 닫고요. 대문자로, 아니 대괄호로 닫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물음표를 줍니다. 이 물음표라는 거는 뭐였었어요? 없거나 혹은 있거나라고 했어요. 그러면 이 뒷자리 0을 0 하고 1 이런 식으로 해서 뒷자리가 없거나 있거나로 시작을 한다는 것이죠. 맞나요? 그리고 나서 우리가 여기에서 물음표하고 그룹을 닫아주고요. 다시 우리가 여기에서 이제는 010, 뭐 011이든지 간에 그거는 걸러냈고, 그 다음에 뭡니까? 그쵸? 앞에 이제 중간 자리를 우리가 해줘야 되죠. 중간 자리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해서 역시 있거나 없거나 이렇게 식으로 해주고요. 그리고 나서 여기다가 역시 그룹화를 하죠. 그리고 나서는 얘가 들어올 수 있는 값은 0에서 9가 되겠죠. 맞나요? 그리고 얘는 자리가 세 자리 세 번 반복하거나 네 번, 그죠? 세네 자리가 들어오는 게 맞죠?
그래서 이렇게 닫아주고 우리가 여기에다가 다시 그룹을 묶고 그 다음에 마지막 끝자리는 아시다시피 무조건 얘는 0에서부터 9까지를 나타내는데 얘 자리는 어떻게 된다? 그렇죠. 마지막 끝자리는 무조건 네 자리죠. 이런 식으로 우리가 만들어 놓으면 뭡니까? 그렇죠. 바로 이게 휴대폰을 이제 우리 폰 번호를 받고자 할 때 패턴을 이런 식으로 줄 수도 있다라는 거죠. 맞나요? 이해되십니까? 자, 요게 바로 이제 패턴의 한 일종의 예가 될 겁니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은 통상적으로 있잖아요. 스크립트 태그에서 우리가 이러한 패턴들은 이제 매번 이렇게 만들어 놓기가 귀찮잖아요. 그죠? 그러면 이렇게 만들어 놓기가 귀찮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우리가 만들어 놓은 그러한 내용들을 우리가 이제 regular expression을 이제 우리가 가지고 여기에서 이제 체크를 이제 하나하나씩 해주면 된다라는 거죠. 맞습니까? 그래서 뭐 테스트 함수하고 그리고 체크 아니, 테스트하고 exec 함수를 이용을 해서 여러분들이 가지고 오면 된다라는 거죠. 됐나요? 자, 그래서 요건 요런 것들 expression은 자주 쓰는 것들은 구글링 해도 많이 나오는 거니까 그런 것들은 여러분들이 보고 해석만 하실 줄 아시면 되죠. 그러면 그걸 쭉 끌고다가 여러분들이 갖다 붙여 놓고 거기에 이제 표현식 검사를 하나하나씩 해 나가면 된다라는 뜻입니다. 됐나요? 자, 그 다음 한번 볼까요? 아, 끝났네요. 예. 아무튼, 이런 형태로 우리가 데이터가 사용자가 입력이 되면, 우리가 이렇게 regular expression을 정규 표현식을 여러 개를 만들어 놓고, 이놈은 이메일이다. 이놈은 이름이다. 이놈은 뭐, 패스워드다. 뭐 이런 등등으로 우리가 열거를 해놓고, 거기서 우리가 하나하나 가지고 와서 테스트 함수를 가지고 혹은 그 값을 추출하고 싶으면 exec 함수를 가지고 여러분들이 비교를 사용자가 입력을 했는 패턴이 맞는지를 비교를 해 나가면 될 겁니다. 보기보다 조금 복잡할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앞에 이러한 패턴들 때문에 그렇죠. 이러한 패턴들을 이제 있기 때문에. 근데 굳이 다 외우실 필요 없다라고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여기 이게 여기에 있구나 싶으면 찾아서 여러분들이 확인을 하시면 되지. 이걸 뭐 구태여 뭐 줄줄줄줄 외우면 더 좋죠. 더 좋은데 이제 보고 이제 여러분들이 그냥 아, 이거는 이거구나, 저거는 저거구나 해서 보고 이제 대충 이해하시면 된다는 거죠.
우리 프로그래머들은 다 그렇잖아요. 이제 뭐 어떠한 새로운 개념이 나오고 혹은 새로운 클래스가 나왔다. 그러면 우리는 항상 javadocs나 아니면 documentation 맞잖아요. 그죠? 그걸 이용을 해서 우리가 찾아서 searching을 해서 그에 대한 맞는 내용의 코드를 작성을 하고 그리고 매개 변수에 맞게끔 호출도 하고 그리고 또 뭡니까? 이제 유저의 이제 complain을 우리가 확인을 해서 이제 그러한 부분을 수정을 해주면서 그렇게 이제 우리가 프로그래머들이 가죠. 그렇기 때문에 굳이 뭐 저런 걸 달달달달 외운다든가 그런 불필요한 일은 하지 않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요, 13장에 대한 우리가 유효성 검사에 대해서는 다 일단 이론적인 부분까지는 다 한번 살펴봤고요. 바로 이어서 제가 실습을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강의 들어주신다고 수고하셨고요. 저는 다음 실습 강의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